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PLC 관련 프로그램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실습장에 사용하고 있는 SG5000 프로그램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SGK 초급 교육자료도 있어요. 이걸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실습장에 봤던 판넬 있죠. HMI S 판넬. 그래서 판넬을 또 사용하려면 XP-Builder라는 프로그램 필요합니다. 이 XP-Builder 프로그램 다운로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다운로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했다가 여기다가 LS 산전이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합니다. 엔터를 치셔도 되고요. 검색해서 그러면 LG 일렉트릭이라고 이게 사이트가 나올 거예요. 이 사이트를 클릭해요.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이 홈페이지가 나오죠. 이 홈페이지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스마트 산업 자동화 솔루션이라고 있어요. 스마트 자동화 산업 자동화 솔루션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밑에 그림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SG5000이니까 PLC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PLC 선택, 그 다음에 저희가 쓰는 프로그램이 SG5000이니까 SG5000 클릭, 쭉 내리시면 또 XG5000 있죠? XG5000 클릭. 그러면 특징 아래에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클릭했으면 다운로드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맨 위에 보시면 PLC SG5000 V4.3 되어 있습니다. 버전 4.3 클릭. 그러면 첨부 파일이 여러 가지 나오죠? 요 중에 제일 위에 것이 한국어예요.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저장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바탕화면에 저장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이름으로 해가지고 바탕화면에다 해가지고 저장하는 방법으로 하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장하고 실행하면 그냥 클릭 클릭만 하면 돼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SG5000이라는 프로그램이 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 SG 판넬, 아니 SG5000 초급 교육 파일을 받으려면 여기 그냥 검색기 있죠? 검색기를 클릭하셔서 여기다 키워드에다가 XGK 라고 할까요? 그냥 XGK 입력해 볼게요. SGK 초급이라면 더 좋겠지만, 그럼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클릭. 그러면은 다운로드가 많이 나오죠? 그죠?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찾기가 너무 힘드니까 조금 초급이라고 쓸게요. 초급, 초급. 초급이니까 다운로드 안 나오네? 잠깐만요. S, A, 초급. 띄어서 초급. 아, 나왔죠. 한 칸 띄었네요. SG 초급 하니까 한 칸 띄고 초급 하니까 초급 교육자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서 아까 같은 방법으로 PDF를 클릭해서 이게 뜨면 저장하시면 됩니다. 뭐 바탕화면 하고 싶으면 다른 이름창에서 바탕화면을 지정하면 되겠죠. 이렇게 저장하시면 되고요. 다시 홈페이지 처음으로 가셔서 똑같아요. 아까처럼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HMI SG 판넬이죠. HMI SG 판넬은 사용하려면 프로그램으로 써요. SP 빌더라는 프로그램 있죠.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clears throat> SP Builder 프로그램 요걸 다운로드 해야 되니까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되냐? 똑같이 스마트 산업자동화 솔루션으로 가서 단 여기서 PLC가 아니라 이번에 판넬이니까 HMI로 갑니다. 여기 보시면 XGT 판넬이 나와 있죠. 그래서 HMI XGT 판넬 클릭. 여기서 저희가 하고 하는 것은 SP 빌더입니다. 클릭. 그러면 다운로드 있죠? 두 번째 다운로드. 그러면 버전이 지금 3.1 있고요. 집에서 사용하면 3.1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3.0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는 지금 XP-Builder 2.2입니다. 2.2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걸 받아도 돼요. 네, 집에서 할 것 같으면 상위 버전 중에 3.1이나 3.0, 3.0을 그전에는 3.0밖에 안 나와서 3.0을 저도 또 갖고 있는데 3.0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3.0에서 요거 맨 위에 거 클릭해 가지고 다운로드 아까 같은 방법으로 클릭해서 이와 같이 나오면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한 다섯 번째 요 정도 가면 여기 보이시죠? 다섯 번째 정도 하면 XG 판넬 교육자료가 있어요. XG 판넬 교육자료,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이 설명 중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찾아가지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어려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육자료도 받아가지고 한번 꾸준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지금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PLC 프로그램 XG5000, 그 다음에 판넬 프로그램 XP-Builder 프로그램이죠. 이거에 대한 다운로드 방법, 그 다음에 XGK 5000에 대한 교육자료 다운로드, XP-Builder 사용설명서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